강남에서 이태원이나 성수를 일부러 가라.
친구들이랑 같이 택시 안에서 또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. 그니까 이동하실 때 "나 이번에 성수 가는데 같이 갈 사람." 이렇게 불러서 N빵을 하고 그 안에서 뭔가 되게 대화도 하면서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지는 걸 저는 진짜 강추합니다.
확실히 택시 안에서의 대화가 좀 유니크한 게 있긴 있어요. 그때 뭔가 깊은 대화를 하게 돼. 약간 이게 노이즈가 차단이 되면서 아, 진짜 이거 나만 겪는 게 아니구나. 그 택시 안의 대화가 제일 질적으로 뭔가 밀도가 높아. 제일 좋아, 내가 봤을 때. 왜냐면 이벤트를 가면은 주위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게 약간 내가 이렇게 좀 몰래 해주고 싶은 작은 이야기도 해줄 수가 없단 말이야. 근데 이제 택시 안에서는 어, 나 사실은 막 이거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제 갑자기 그런 얘기를 막 해, 사람들이. 이제 그러면 이제 나는 오, 그렇구나. 그러면서 이제 나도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깊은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도모가 되는 게 택시다. 어, 이거 진짜 뭔가 이게 제일 개꿀팁이네. 강남에서 이태원이나 성수를 일부러 가라. 그래서 <laughs> 거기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호감인 사람, 내가 이렇게 목표로 이렇게 사냥을 하고 싶은 그 프로젝트의 사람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대동해서 가라. 이거 이거 진짜 좋은 어, 팁인 것 같아요.